나중에 보세요. 구 개월 후에 제 이 영상이 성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럭키록기입니다. 자, 여러분 축구 좋아하시죠? 우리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고 있는 프리미어리그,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가 곧 개막을 합니다. 작년 맨시티의 우승의 여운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은데 금세 또 프리시즌이 지나서 빨리 왔다고 느껴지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프리미어리그 개막을 맞춰서 제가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의 프리미어리그 순위를 한번 맞춰보려고 합니다. 일 등부터 챔피언스리그 티켓이 주어지는 사 등까지 까지만 하면 좀 아쉬우니까 오 등까지 다섯 팀을 순서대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엘은 현재 일 위 팀을 맞추는 게 더 쉬운 거 아시죠? 좀 더 강팀이 더 명확하게 있고 그 아래 그걸 도전하는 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일 위부터 순서대로 제가 한번 쭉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저랑 다른 생각이 있으실 수도 있고요. 제가 축구 전문가도 아니고 그냥 일개 일개 축구 애청자입니다. 그냥 제가 혼자 생각하는 거 씨부리는 거니까 당연히 다른 생각이 있으시면 아시죠? 그래도 제가 또 냉철한 분석과 그동안 눈으로 봐왔던 축구 나름의 시청 경력으로 한번 열심히 때려 맞춰 보겠습니다. 나중에 보세요. 구 개월 후에 제 이 영상이 성지가 될 수도 있습니다.
Nope.
일단 일 위 디펜딩 챔피언이죠. 맨시티입니다. 저 말고 여러분들도 다 생각하실 것 같아요. 맨시티가 워낙 강하기도 하고 그리고 우승을 했던 경험도 있고 챔스까지 들어올리면서 treble을 했죠. 이 treble을 했던 팀 자체는 리그 하나 아니면 컵 하나 이렇게 우승한 거랑 또 차원이 달라요. 그만큼 정말 팀 자체가 단단하고 한 시즌 내내 빈틈이 없었다, 완벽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. 이제 여기에 누수라고 하면 누수가 이제 뭐 귄도안이 좀 빠지고 이런 게 있지만 홀란드는 올해 더 좋아질 것이고 펩 축구에 더 익숙해지고 피엘에도 경험이 생기니까. 그리고 수비수로 그바르디올을 또 데리고 왔죠. 안 그래도 강한데 더 강해질 일만 있는 거야 거의. 물론 아직도 뭐 윙어라든지 아니면 풀백들의 거취나 이런 것들이 조금 정해져 있지 않아요. 않은 부분이 있어서 조금 누수가 있을 수도 있고 변수가 있을 수 있지만 그래도 일 위를 고르려면 맨시티 하겠습니다. 이 위! 이 위부터 사실 저는 고민이 좀 됐어요. 이제 피엘은 아시다시피 진짜 옛날에 빅식스 아니고 이제 빅에잇입니다. 빅에잇 뭐 이런 말이 있을 정도로 뭐 뉴캐슬, 아스톤빌라 이런 팀들도 워낙 이제 쟁쟁하고 경쟁력을 갖추다 보니까 정말 이제 순위 맞추기가 진짜 어려운 리그가 피엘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 이 위부터 한 육, 칠 위까지는 정말 그 팽팽한 싸움, 빽빽한 싸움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이 위는 그래도 이번에 이적 시장에서 투자를 아끼지 않은 아스날을 하겠습니다. 작년에도 정말 아스날이 일 위 하는 거 아니야? 이럴 정도로 정말 레이스를 잘했었죠. 이게 아스날이 일 위를 못 넘는 이유는 이게 있어요. 이번에 챔스를 가잖아요. 제일 큰 포인트. 그러지 않았다가 이 다음 시즌에 챔스를 병행하는 시즌이 됐어. 그러면 그 시즌은 그 지난 시즌에 비해서 성적이, 리그 성적이 아무래도 떨어지기가 쉽습니다. 이게 병행한다는 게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. 이건 아마 데이터적으로도 좀 있을 텐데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다 보니까 이제 선수의 depth도 차이가 있고 부상도 생기고 이러면서 시즌 자체를 제대로 유지하기가 힘들어져요. 챔스와 리그를 병행하던 경험이 많은 팀들은 그걸 이제 헤쳐나가죠. 잘 유동적으로. 근데 아스날처럼 오랜만에 챔스에 나가고 아직 선수단이 젊고 감독도 챔스 경험이 없고 이런 팀들은 분명히 변수가 있을 수 있다. 그리고 또 하나의 아스날의 변수, 뭐 하베르츠를 영입하고 하긴 했지만 아직도 득점을 해결해줄 확실한 공격수가 부족합니다. 확실한 넘버 나인이 없다는 거. 그 부분이 사실은 맨시티와도 경쟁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. 그 다음 삼 위 가겠습니다. 삼 위.
여기서부터 진짜 의견이 분분할 것 같아요. 삼 위 리버풀 하겠습니다. 원래 우리 작년 전까지만 해도 이제 피엘의 이 강은 누구냐 했을 때 맨시티와 리버풀이었습니다. 근데 작년에 리버풀이 조금 부침을 겪으면서 부상 변수도 많았고 워낙 팀이 젊은 선수보다는 나이 든 선수들이 좀 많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힘든 부분이 있었죠. 하지만 이번에 그래서 리버풀이 전력 보강도 꽤 잘했고, 일단 또 다른 팀들에 비해 좋은 점, 아스날이나 첼시, 뉴캐슬, 맨유 이런 경쟁팀들에 비해 리버풀이 좋은 점은 득점력입니다. 살라라는 득점 기계를 가지고 있고 공격진들은 여러모로 다 제 몫을 해주는 선수들이에요. 그리고 누네즈도 작년에는 조금 만족스럽지 못했을 수 있지만 올해는 분명히 더 성장했을 거고 피엘에 또 적응을 했을 거고, 그렇게 됐을 때 득점력만 따지고 봤을 때는 맨시티 다음으로는 리버풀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리버풀이 이번에 오 위를 하면서 유로파리그는 나가지만 챔스는 나가지 않습니다. 유로파리그도 엄청 중요하고 큰 대회이긴 하지만 조금 더 리그에 집중할 수 있다. 아스날이나 맨유나 뉴캐슬에 비해 뭐 이런 의미에서는 리버풀이 이번에 다시 한번 팀을 재정비해서 반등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감독이 클롭이잖아요. 펩 다음은 클롭 맞죠? 사 위 가겠습니다. 사 위 맨유 가겠습니다. 맨유. 전문가들은 보면은 이제 사, 맨유를 삼 위로 두고 사 위를 뭐 뉴캐슬이나 뭐 리버풀, 첼시 이 정도로 두는 것 같던데, 저는 리버풀보다 맨유를 밑으로 둔 이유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격력 때문이에요. 호이룬이라고 또 신성 공격수를 데려오긴 했지만 분명히 어 어느 정도 적응 기간도 필요할 거고 아직 검증되질 못했죠. 아직 어린 친구고. 그래서 그 친구가 뭐 득점을 팡팡 터트려줄 것 같진 않아요. 그러면은 결국에는 또 래시포드나 산초 이런 친구들이 좀 해줘야 된다는 얘기인데, 래시포드는 작년에 잘하긴 했죠. 하지만 산초는 좀 기대에 미치지 못했고, 팀의 전체적인 밸런스는 굉장히 좋아요. 맨유가 이제 어느 정도 그 조직력은 잘 갖추는 상태인데 결국에 축구는 골이거든요. 이 득점력을 살려내지 못하면 아무리 안정적이라고 해도 또 이기는 경기를 비기는 일이 생길 수 있고, 이런 부분에서 맨유가 사 위를 하지 않을까. 여기서 포인트 하나 더, 맨유는 또 챔스를 병행하잖아요. 이렇게 되면 또 이 스쿼드를 나눌 수밖에 없고 리그에만 온전히 집중하기가 어려운 상황이죠. 그런 걸 고려했을 때 사 위를 맨유가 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챔스 티켓을 받는 네 팀은 다 얘기를 했고, 마지막 한 팀 오 위를 한번, 아쉽게 챔스는 못 가지만 그래도 오 위면 잘하는 성적이죠. 오 위를 할 팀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. 오 위 첼시입니다. 네, 첼시 작년에 아주 폭망했죠. 십이 위를 했습니다. 근데 첼시가 이번에 이제 포체티노 감독도 오고 선수를 또 뭐 영입도 하고 팔기도 하고 하면서 좀 제대로 좀 팀 개편을 했죠. 그러면서 자체적으로 원래 첼시는 뭐 전력이 나쁘지가 않았어요. 첼시가 기본적인 멤버들은 굉장히 탄탄하고 그 십이 위에 있을 성적이 아니었어요. 근데 이제 골이 안 나온 부분도 있고 전체적으로 좀 시즌 자체가 좀 꼬인 것 같아요. 올해는 챔스도 없이 유로파도 없이 그냥 오로지 리그만 열심히 하면 됩니다. 그렇게 했을 때 기본적인 전력이 있는 상태에서 리그에만 집중하면 분명히 어느 정도의 성과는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 뉴캐슬은 왜 작년에 사 위하고 잘했는데 왜 순위 오 위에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면 뉴캐슬이 못해서가 아니고요. 똑같은 이유예요. 챔스를 나가잖아요. 그러면 작년에 사 위를 했던 뉴캐슬은 챔스와 병행하기 때문에 한 현실적으로 오, 육 위 이렇게 떨어지는 게 맞는 거예요. 왜냐면 첫 챔스 진출이잖아. 경험도 없고 그게 뭐 못하는 성적이 아니고 그렇게 가는 겁니다. 그러면서 또 팀이 이렇게 step up을 하는 거예요. 그러면 또 제가 이 유니폼까지 입었는데 우리 여러분들이 정말 사랑하는 팀 토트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. 왜 토트넘은 뭐 얘기도 안 해? 토트넘 얘기 할 겁니다. 요거 아시죠? 작년에 토트넘이 그 한국 방한했을 때 친한 동생이 직접 가가지고 토트넘 선수단한테 다 사인을 받은 사인 유니폼입니다. 요걸 제가 지금 빌려가지고 입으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토트넘! 원래는 제가 이 영상을 조금 늦게 찍으려고 했어요. 왜냐면 아직 이적 시장이 다 끝나지 않았으니까 케인의 거취가 사실 토트넘에 있어서는 굉장히 큰 영향력이 있잖아요. 그래서 케인이 확실히 좀 정리대가 되고 나면 순위 발표를 해야지 했다가도 그러면 너무 늦을 것 같아. 또 개막도 하고. 그래서 어차피 있으나 없으나 내가 볼 때 순위에 크게 영향이 있지는 않다 생각해서 지금 찍게 된 건데요. 토트넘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인이 있던 없던 칠 위 정도 할 것 같습니다. 칠 위. 육 위는 그래도 뉴캐슬이 할 것 같고요. 토트넘은 전체적으로 경기들 여러분들도 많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공격력은 어느 정도 있다 쳐요. 근데 뭐 전체적인 전술도 그렇고 팀 전체적인 선수들의 퀄리티가 사실은 챔스권 도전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. 에메르송 로얄, 뭐 다이어, 말도 하기 싫죠 정말. 이런 선수들이 뛰는데 어떻게 우승 경쟁을 하고 챔스 경쟁을 합니까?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. 하지만 그렇다고 토트넘 팬들이 그냥 실망만 하실 건 아닌 것 같고, 어, 오, 육 위도 어쨌든 유로파리그 진출이니까 꽤 좋은 타이틀이 걸린 도전이 될 수 있을 거고, 토트넘이 적어도 확실한 건 기존 콘테 때 축구보다는 훨씬 재밌는 축구를 할 거다. 공격적이고 골이 많이 나오는 축구를 할 거다. 이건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이번에 바뀐 감독이 정말 공격 축구로 철학이 있는 감독이에요. 어느 정도 능력도 있고. 그래서 적어도 이번 시즌은 토트넘 경기가 재미없어서 못 보진 않을 거다. 그러면 당연스럽게 또 손흥민의 득점도 많이 올라가겠죠. 공격 축구를 하니까 기회가 많아질 것이고. 그런 면에서 우리 손흥민 팬 그리고 토트넘 팬분들은 올 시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순위 일 위부터 오 위까지 어떻게 하다 보니까 칠 위까지 이야기하게 됐는데 이렇게 한번 순위를 예측해 봤습니다. 제 말이 맞을지 틀릴지는 물론 여러 변수가 있기 때문에 뚜껑을 열어봐야 알 수 있겠지만 한번 여러분도 맞춰보시고 올 시즌 재밌게 보자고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행운이 가득하길 바라겠습니다. 안녕.